다음에 넣어라 이런 얘기네. 자, 한번 미분을 해보겠습니다. 일 번에서요. 곱으로 되어 있어요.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하시면 되는 건데 f prime x는 윤서야, 얘 미분하면 뭐죠? 자, 뒤에 건 일단 그대로 씁니다. 앞에 거 일단 그대로 쓰시고요. 이제 아우를 미분할 차례. 자, 윤서야, 아우를 미분하면 뭘까요? 네, 이겁니다. 전개할 필요 없고요. 그냥 일 넣으래요. 그래서 오호, 이 상태에서 일을 집어넣어 주시는 거죠. 나는 f prime 일을 구하겠다. 일, 일, 어머, 터졌어. 빵 터지고요. 일, 일 넣었어요. 네, 답은 십이가 되겠네요. 자, 이 번. 이 번은요. 어, 얘도 또 곱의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미분을 합니다. 그러면 찬아, 앞에 걸 미분해 보세요. 그렇죠? 뒤에는 그대로 씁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앞은 그대로 뒤에 걸 미분. 자, 뒤에 걸 미분해볼까? 찬아?
이 엑스 플러스.
어머나, 오빠 너무 잘하십니다. 거기서 f prime 이래요. 그래서 또 우리는 이를 집어넣어줍니다. 그래서 f prime 이다 했더니 왠지 터지는 거 있을 것 같은데 없었네요. 그래서 자, 전부 다 이를 집어넣어주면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사 더하기 칠 곱하기 오 해주면은 어, 십육에 삼십이, 십육에 두 배니까 삼십이에다가 삼십오를 더하면 육십칠 되겠죠. 이렇게.